안녕하세요. 오늘은 중저가 크로스바디 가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요. 첫 번째 가방은 클로드 백이라고 브랜드는 Sezane이에요. Sezane은 French 브랜드로 10년 정도 된 브랜드예요. 가방은 이탈리아에 있는 아틀리에에서 만들어져요. 클로드 가방은 natural heritage나 lambskin 같은 다양한 가죽 재질로 나와요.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shoulder로도 멜 수 있고 핸들 길이는 52cm이고 가죽끈은 조절이 가능해요. 부드러운 가죽에 안에는 면으로 되어 있어요. 안에는 지퍼로 포켓이 있고 뒷면에도 포켓이 있어요. 앞에 금장식이 가죽과 더불어 참 고급져 보이죠. 무게는 550g으로 무겁지도 않아요. 크기는 15.5cm, 6.5cm, 20cm예요. Sezane에서 두 번째 가방은 마일로 가방이에요. 크기는 두 가지로 나오고 사각형의 심플한 크로스바디 가방이에요. 색깔은 봄에 맞는 화사한 색부터 neutral한 색까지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도 색이 검정이나 브라운색이 사면 오래 편하게 잘 들겠죠. 앞에서 소개했던 클로드처럼 디자인이 클래식하고 브랜드 이름이 크게 앞에 적혀있지 않아 비싼 가방이라 해도 믿겠어요. 두 번째 브랜드는 Aspinal of London이에요. 이 브랜드는 가격은 중저가이면서 품질이 좋은 것으로 잘 알려진 영국 브랜드이죠. 이 브랜드도 클래식한 크로스 가방이 있지만 제가 소개시켜주고 싶은 가방은 트렁크예요. 특히 이 브랜드의 signature인 사자머리가 장식된 트렁크. 전통적인 여행 가방을 작게 만들어 크로스 가방으로 특별한 날이나 아님 평상시에 많이 들고 나가지 않아도 되는 날, 그런 날 들으면 좋을 가방이에요. Plain 가죽으로 되어 있고 코너는 금색 메탈로 trim이 되어 있어요.
크기는 14.5cm, 18.5cm, 7.6cm예요. Top handle 떨어지는 거는 6cm 정도예요. 탈 부착 가능한 어깨끈은 55cm. 안에는 포켓 하나가 있고 가방 바닥은 메탈로 되어 손상 방지하게 되어 있어요. 좋은 가죽으로 잘 만들어진 가방에 이 가격이면 참 좋죠. 또 하나의 unique한 디자인의 가방은 hat box예요. 여행 다닐 때 모자 보관하는 박스에서 빈티지 영감을 받아 만든 디자인이에요. 좋은 full grain 가죽으로 손으로 직접 만들고 브랜드의 signature lock을 장식한 가방이에요. 안에는 크지 않지만 essential은 들어갈 정도예요. Unique한 디자인의 고품질 가방을 중저가에 찾고 계시다면 이 브랜드를 추천해요. 저도 이 브랜드의 가방을 2개 정도 갖고 있는데 아주 오랫동안 잘 쓰고 질리지 않고 참 좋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다음은 Demellier London이에요. Demellier London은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시켜 준 적 있죠. 큰 토트백으로. 영국 브랜드이고 윤리적이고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어요. 이번엔 밴쿠버 가방을 소개시켜 드리려 해요. 바닥은 23cm, 높이는 18cm, 깊이가 7cm, 스트랩 길이는 106cm부터 길게는 116cm까지 가능하고 무게는 600g밖에 안 돼요. 크기는 아이폰 14 프로 맥스가 들어간다네요. 디멜리에서 두 번째 가방은 도쿄예요. 둥근 구조가 특징적인 가방이고 iconic한 큰 화살 잠금 장치로 되어 있어요. 가죽은 스페인 남쪽에서 만들어지고 기능적으로 만들어졌대요. 무게는 480g으로 무겁지 않아요. 무게 정보도 웹사이트에 있어 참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크기는 17cm, 8cm, 24cm예요. 다음 브랜드는 Ateliers Auguste예요. French 럭셔리 브랜드이고 손으로 만드는 가방으로 잘 알려져 있죠. 소개시켜줄 가방은 썰리예요.
이 크로스 가방은 바닥이 둥글고 디자인이 아주 심플하게 나와 있어요. 가방 하나하나가 몇 년을 교육받은 장인들이 만든대요. 하나의 가방을 만드는데 가죽 자르고 trimming하고 뭐 해서 4시간 넘게 걸린대요. 가죽 만드는 것은 이탈리아에서 만든대요. 전 요즘 lizard 가죽이 끌리더라고요. 스트레치 걱정도 없이 견고하고 좀 세련돼 보이고 색깔도 보라색이 참 이쁘게 나왔네요. 다음은 Maje, French 브랜드예요. SMCP 계열로 산드로, Maje, 클로드 피에롯, 퍼섹 브랜드가 합쳐놔서 SMCP 계열이에요. 이 가방은 사각형의 구조를 가지면서도 모든 면을 둥글게 마감한 게 특징이에요. 금색 장치의 잠금 장치가 클로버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크기는 그리 크지 않은 19cm, 15cm예요. 크기 조절할 수 있는 shoulder strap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는 면으로 되어 있어요. 색깔도 다양하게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어요. 전 역시 lizard가 눈에 가네요. 악어무늬는 좀 bold하고 계절감이 있는 것 같은데 lizard는 패턴이 작아 좀 더 쉽게 접근하고 멜 수 있는 것 같아 좋은 것 같아요. 핫핑크나 밝은 녹색도 색깔 좋아하는 분들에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미 구독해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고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그래도 다음 시간에 잊지 말고 Mrs Baro 스타일 또 찾아오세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